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망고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망고 이제 먹어. 줘봐.
어떻게 벗겨줘?
이거부터 먹는.
이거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줘.
이그.
귀여워.
맛있다.
이거 볼주머니 넣고.
하나씩 줄까?
이제 이거 벗길까?
어.
누가 좀 벗겨줘.
쭈루루 찌리리 찌리리.
눈 찔러.
아유,
뭐가 맛있어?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뭐 먹는 거야? 망고야 눈에 꽃이 피면 안 돼.
여기 자꾸 먹고 있어. 밑에 보여?
코 줄까?
근데 망고 눈알이 튀어나왔는데?
눈알이 튀어나오는 맛이야.
<laughs> 눈알이 튀어.
야, 천천히 줘.
아니, 왜 이래 눈알이 튀어나왔지?
그러게.
아니야. 너무 귀엽다.
아, 눈알.
천천히 줘, 천천히.
망고 스스로 먹게.
망고 치즈 하나만 주자. 가져가자. 안 돼. 아.